네, GLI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이슨 리의 시사전투 시작합니다. 네, 오는 11월 3일 미국 대통령 선거 이제 2달 반 남았습니다. 미국은 뭐 누가 되든지 대통령이 사실 관계가 없는 나라입니다. 이 시스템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누굴 찍으셔도 괜찮지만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하는 것을 선호합니다. 네, 그저께 민주당 그 Democrat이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그 최악수를 두었습니다. 자멸의 길로 들어섰다고 보입니다. 극좌파이며 또 초진보, 또 미국 내에 있는 그 한인도 포함해서 친북 종북 단체들과 그 긴밀한 관계, 또 그들의 그 뒷배로 알려진 카말라 해리스가 이제 부통령, vice president죠. 후보로 이제 결정됐다고 합니다. 제가 보기에는 겉으로는 이제 흑인 또 여성 그 후보를 내세워서 흑인 표심과 그 미국 인구의 반인 여성표에 관심을 이제 끌고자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그렇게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영어로 잘 안 되는 거를 이제 backfire라고 그러죠. 예, 이제 그렇게 될 것으로 저는 예측을 합니다. 이 카말라 해리스, 샌프란시스코 출신이죠. 아버지는 자마이카 흑인, 어머니는 인도인 출생해서 둘 다 그 이민자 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저는 그 현재 47년째 미국에서 살고 있고 그 제 인생의 4분의 3을 미국에서 생활했고 또 고등학교, 대학교 교육과 또 미 해병대, 또 LAPD, LA 경찰국 등 주류 사회에 깊숙이 그 참여해본 경험과 또 미국인들의 그 culture라고 그러죠. 문화, 각 인종별 그 호불호, 그런 것을 좀 자세히 알고 있습니다. 또 깊숙이도 알고 있습니다. 왜 카말라 해리스의 부통령 지명이 민주당의 최악수일까요? 자, 흑인표를 겨냥해서 했다 하는데 그거는 이제 시작부터 실패입니다. 미국 흑인들은 자기들 외에 나머지 흑인들을 싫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특히 그 자마이칸 흑인은 그 간지아라고 그럽니다. 그 마리화나의 슬랭인데 그거를 매일 피고 노래나 하며 또 그 레게 아시죠? 레게. 그게 이제 자마이카에서 이제 시작된 음악입니다. 또 그 배짱이 같이 일은 안 하고 그런 삶을 사는 그 자메이칸인들을 경멸합니다.
또 자메이칸 갱들의 그 잔인한 범죄, 또 마약 밀수, 또 이상한 종교를 믿습니다. 그들은 그 무당 같은 건데 부두라고 합니다. 그걸 믿는 사람들하고는 그 상종할 수 없는 무리라고 이렇게 단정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또 여기서 그 카말라 해리스를 내세워서 여성표를 공략을 해보겠다. 그것도 아마 실패로 돌아갈 것입니다. 첫째, 그 카말라 해리스는 낙태에 그 강력하게 찬성하는 그런 경력이 있고, 반면에 미국 사람들의 대부분은 기독교죠. 청교도가 세운 나라이기 때문에 낙태에 반대를 합니다. 하는 사람들이 또 지배적으로 많습니다. 그러니까 안 되고, 두 번째로는 같은 맥락으로 카말라 해리스의 그 유부남과의 그 불륜, 형사법에 미국에는 이제 간통이라는 그 범죄가 없지만 민사로는 뭐 이혼 사유도 되고 또 morally 도덕상 또 위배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여성들이 얼마나 표를 줄지 의문이 또 되고, 더 나아가서 그 이 슬랭으로 오리오 그 과자 있죠, 그 맛있는 거, 밖은 까맣고 안엔 하얀 크림이 있는 맛있지만 그 카말라 해리스에 적용이 되는 슬랭입니다. 밖에는 그 흑인인 척 까맣고 안에는 그 하이 소사이어티, 뭐 검사, 법무장관 그런 상류 사회에 돌아다니는 대부분의 흑인들이 싫어하는 스타일입니다. 또 어머니는 인도인이기 때문에 그것도 결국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그 미국 사람들은 대놓고 말은 안 하지만 백인들끼리 모이면 인도 사람들은 똑똑한데 편협하고 그 egoistic, 이기주의 그런 사고를 갖고 있고 참 치사한 그 인종이라는 그 선입관이 있습니다. 아주 깔보는 그 슬랭으로는 제가 다 말은 안 하겠지만 sand N-word가 있습니다. 아시죠? 모래, 뭐 흑인 뭐 그런 뜻으로 굉장히 비하를 하기도 합니다. 자, 자메이칸 아버지, 인도인 어머니, 과연 얼마나 득표에 도움이 될지 뚜껑을 열어보기 전에도 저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2016년 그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뉴욕 타임스하고 CNN이 앞장을 서서 힐러리가 92% 이상 승리할 것이다.
이건 뭐 과반수도 훨씬 넘는 그런 예측을 했다가 대망신, 요새 그 젊은이들은 개망신이라 그럽니다. 아직도 그 편향된 그 뉴스, 그 페이크 뉴스로 이제 도배를 하고 있는데 아직도 이 두 회사 또 워싱턴 포스트나 연명하는 것이 참 이상한 것 같습니다. 아마 이번 11월 3일 그 대선 후 문을 닫아야 될지도 모를 그런 운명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는 후보 바이든이 우세하다고 연일 그 통계를 발표하지만, 그리고 또 한인 언론들 이게 뭐 생기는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런 걸 또 매일매일 베끼고 있습니다. 제가 보기엔 그저 허무한 그 희망사항일 뿐으로 생각됩니다. 그 미주 한인들과 한국의 한국민들은 그 트럼프 대통령을 싫어하는 그 추세가 높죠. 그 이유 중 하나는 트럼프의 그 반이민 정책인 것 같습니다. 그 멕시코 국경에 장벽을 높게 세우니까 그동안 밀입국하던 그 한국인들도 많습니다. 친지들이 지금 못 오고 있죠. 또 이미 울 안에 와 있는 불체자, 아니 요새는 뭐 서류 미비자라고 이렇게 불리우는 그 한인들, 아마 그 바늘방석에 앉은 느낌일 것입니다. 뭐 걱정도 되고 또 언제 잡히나라는 그 공포심도 있겠지만 참 안타깝죠. 사람인데. 그래도 불법은 불법이고 또 뒤집어서 보면 오죽했으면 미국에 왔겠나, 한국에서 잘 살면 오겠습니까? 그런데 LA 한인사회와 미국 전체 한인사회 그 인구 통계가 들쭉날쭉하는 것을 보면 그만큼 수십만 명의 불체자들이 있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죠. 또 연방정부나 미국 주정부, 시정부 이런 사실을 다 파악은 하고 있습니다. 그 한인 사회에서 한 다리 건너면 꼭 한 명씩 있는 것이 불체자고, 또 뭐 부모, 자식, 그 지인 중에 또 만연된 그 사실입니다. 그것도 이제 확실하고, 여기서 잠깐 예를 들어 드리면은 제가 은퇴를 했어도 이런 것에 대해서 저에게 상담이 많이 오는데 그 중에 하나 이 그 한인 청년인데 18살 되기 전에 그 자기의 엄마가 시민권자하고 결혼하는 바람에 양아버지 덕으로 영주권을 취득했습니다. 그런데 그 형은 그때 18살이 넘었기 때문에 현재도 불체자로 있는데 그 2016년 대선 때 트럼프가 되면은 자기 형한테 뭐 무슨 일이 있을까봐 영주권자임에도 투표를 했습니다. 그리고는 좀 지나가다가 시민권을 신청했는데 편지가 왔습니다. 미국이 참 좀 우스운 나라 같아도 그런 것은 이제 끝까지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편지를 저한테 보여주면서 어떻게 하면 좋으냐라고 상담을 했을 때 제가 뭐라 그랬냐면은 이제 시민권은 절대 딸 수가 없고 그런데 걱정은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해줬습니다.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이 수백만 명이 미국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콕 집어서 이 친구만 체포하고 수사하고 그러진 않을 테니까 그 대신 다른 범죄를 저지르지 말고 주홍같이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고 그것만 하면 큰 문제가 없을 것이지만 앞으로 시민권은 절대로 따지 못한다라고 제가 설명을 해준 그런 예가 있습니다. 이 많은 그 투표권 없는 그 불체자들 또 영주권자들 투표에 가담한 증거들이 넘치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도 그 우편으로 하는 투표를 하지 말자라는 그런 의중이 있고, 그런데 여기서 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그렇게 하면은 연방법에 그 위반이 됩니다. 근데 연방법은 경범, 중범이 없고 그냥 경범이 없고 중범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적어도 1년 이상의 형무소를 가야 된다는 felony라 그러죠. 그런 그걸 제가 그 상기를 시켜드리고 싶고, 자신이 아닌 내가 사는 집에 그 전에 살았던 이사간 전 세입자의 그 우편 투표 같은 게 오면은 그냥 버리세요. 그걸로 부정투표 하다가는 참 인생 막말로 조집니다. 또 일부 한인 단체, 이름은 제가 안 밝히겠지만 M으로 시작합니다. 이런 단체들이 이런 영주권자 및 불체자들을 모아서 불법 선거에 개입했다는 그런 정황이 많이 있습니다. 또 이런 건 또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공모죠. Conspiracy. 이거 걸리면은 상당히 골치 아픕니다. 참 어처구니 없는 그런 작태에 뭐 저를 비롯해서 그 선거 합법적으로 선거권이 있는 사람들은 뭐 분노를 하지 않을 수가 없죠. 또 이제 오는 11월 3일에 합법적으로 자신의 귀중한 한 표 행사하시고 그것이 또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며 네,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